담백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반찬으로는 아주 제격인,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오늘은 황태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황태찜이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반찬으로는 아주 제격인 황태찜인데요. 황태를 사시면 황태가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일단 꼬리 쪽은 이렇게 자르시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자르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대가리라고 하는 요 부분은 찜에는 안 들어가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서 잘라요. 네, 이렇게 해서 좀 잘 드는 가위로 이렇게 자르면 오늘 황태찜에는 이 대가리 부분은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요걸로만 찜을 할 거고 요거는 버리시면 되고요. 요거는 깨끗하게 씻어서 나중에 뭐 멸치 이런 육수 같은 거 낼 때에 이렇게 황태 머리 넣으면 훨씬 더 깊은 맛이 나니까 그때 활용하시면 됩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요런 거는 지금 잘라도 되는데요. 바짝 말라 있으니까 나중에 좀 불린 다음에 자르셔도 괜찮아요. 뭐 요 정도까지는 자르시고, 네, 요런 부분들은 이따가 불려서 이제 할 거예요. 요거를 이제 불리겠습니다. 네, 한 6분, 8분 정도 이렇게 불리시면 되더라고요. 왜냐면 너무 많이 불리면 이렇게 황태 맛이 또 다 빠지잖아요, 물속에. 이렇게 해서 두시면 지금은 살은 물 먹으면 금방 부드러워지는데 이 뒤는 아직도 굉장히 단단하거든요. 그래서 한 6분이나 황태가 이렇게 크면 한 8분 정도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불려주면 부드럽고 이 뒤도 부드러워요. 그러면 이 껍질 쪽에 비늘이 있어서 오늘은 껍질째 찜을 할 거니까 비늘도 긁고 이런 지느러미도 지금 이거 떼려면 힘드는데 불리면 잘 떼져요. 그래서 요거는 잠깐 불리겠습니다. 양념 만드는 거는 간장 2스푼, 네, 이렇게 해서 간장 2스푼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다진 마늘 1큰술 들어갔습니다. 다진 마늘 1큰술. 그 다음에 다진 파는 2큰술 들어갑니다. 네, 다진 파 2큰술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깨소금 1큰술 들어갑니다. 네, 여기에 지금 쌀 조청 1큰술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반 큰술 정도만 들어갑니다. 네.
여기에 고춧가루는 안 들어가고요. 실고추를 조금 넣겠습니다. 가위로 너무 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짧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돼요. 실고추 있으시면 실고추 쓰시고, 없으시면 고운 고춧가루 조금 쓰시고, 또 아니면은 홍고추를 조금 이렇게 다지거나 채 썰어서 넣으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양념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양념이 다 만들어졌으면 이제 황태 손질해서 안치기만 하면 되니까 이것도 진짜 간단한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네. 예, 지금 그 사이에 부드럽게 불려졌어요. 그러면 여기에 뒤쪽에 보시면 요게 아까는 바짝 말라 있을 때는 자르기가 좀 어려운데요. 요때 자르면 이렇게 쉽습니다. 네, 이렇게 자르시고 여기도 남은 부분들 이런 거 다 잘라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. 비늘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비늘을 보시면 이렇게 이게 이제 불려져야지만 잘 벗겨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비늘 싹싹 긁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지금 튀지요. 약간씩. 여기 보시면 지금 씻어왔는데요. 이제 이렇게 씻으면 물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물기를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. 물이 불렸기 때문에 물을 흡수를 했잖아요. 그 다음에는요, 여기 보시면 가시 같은 게 있어요. 그리고 끝에 보면 이 부분은 가시가 좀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가시 부분은 이렇게 해서 떼주시면 됩니다. 이게 가시예요. 끝에 항상 붙어 있어요. 요거 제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네, 여기에 이거를 가위로 이렇게 가시 부분 있는 거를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요. 또 아니면은 이런 걸로 네, 이렇게 가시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떼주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해서 손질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르겠습니다. 이제 찜을 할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반을 이렇게 갈르시는데요. 끝부분은 가느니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하나 쓰시고요. 요거는 반을 이렇게 갈라서, 이 황태는 북어도 그렇고요, 오그라들어요. 그래서 껍질 쪽에 이렇게 잔 칼집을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. 대각선으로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끊어져야 오그라들지를 않아요. 이쪽에는 칼집이 안 들어갔잖아요. 얇아서 요런 부분들은 그냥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토막을 내야 되지요. 이 토막 낼 때는 아까 꽁지 쪽 부분 하나 했고요. 요거는 네, 썰으실 때에 4등분 하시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자르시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자르시고, 이렇게 또 자르셔서, 네, 이렇게 칼집이 들어갔습니다. 여기에 북어를 이렇게 담으시고요. 황태 특유의 이제 그런 그 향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청주를 한 스푼 정도를 이렇게 끼얹어서 재워주셔요. 네, 이렇게 냄비에다가, 조림하는 냄비는 뭐 후라이팬도 좋고요. 이렇게 해서 깔아주세요. 이제 좀 작은 황태나 뭐 북어 같은 경우는 양념 넣고 또 위에 얹어서 켜켜로 하셔도 괜찮아요. 지금은 양이 한 마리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양념을 합니다. 네, 여기에 아까 양념한 거를 이렇게 위다가 이렇게 얹어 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렇게 됐으면은 여기에 물을 4분의 3컵에 물을 넣어서 요 양념장을 싹 이렇게 헹궈 주시는 것도 괜찮지요? 이렇게 해서 이거를 붓고 이제 물 붓고 찜을 해야 되는데, 이 황태찜을 해서 이렇게 잡수시다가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이 황태가 굉장히 이렇게 딱딱해요. 그래서 이렇게 드시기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물론 여기 아까 양념에 참기름이 좀 들어갔지만 여기에 식용유하고 참기름을 반 큰술씩 이렇게 섞었어요. 식용유 반 큰술, 참기름 반 큰술. 네, 그래서 여기에 섞어서 여기에다가 쫙 끼얹어주면요, 굉장히 황태찜이 부드럽게 만들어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덮고 해줘야 부드럽게 찜이 되니까 10분만 하시면 됩니다. 지금 한 9분 정도 됐거든요. 네, 그럼 이제 불 끄고요. 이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봐도 이렇게 부드럽게 생겼지요. 네. 꼭 한번 해 드시면 아주 담백하고 그래서 누구나 어르신들 다 좋아하실 그런 북어찜이에요. 그래서 밥 반찬으로 꼭 한번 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